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간단하게 메소를 벌 수 있는 광부 캐릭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번 영상은 아르카나 광부 1tier로 뽑히는 루미너스를 소개해 볼 겁니다. 제가 일단 루미너스를 1tier로 뽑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일단 사냥이 편해요. 보통 더블 점프 계열로 본 캐릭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텔 계열 캐릭터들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루미가 지형을 많이 타기는 하지만 동익깁에서만큼은 절대적 사기라고 하는 라리풀과 이킬 덕분에 텔 계열이라고 해도 다른 캐릭에 비해서는 불편함을 덜 느낍니다. 그리고 모든 캐릭이 스펙이 높다고 해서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는 것은 아닌데요. 루미너스는 동익깁 최대치인 시간당 약 8000만 메소 정도의 메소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 그 요구 스펙이 조금 높기는 하지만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둠 라리풀 one kill 컷 내는 것은 엄청 쉬워요. 10억 수준의 17성 캠 둘둘만 하셔도 아주 여유 있을 정도이고, 레벨뻥 그리고 포스뻥 기준 약 스공 300만 정도만 돼도 쉽게 one kill이 나는데요. 그런데 이 라리풀 one kill이 난다고 해서 최대 효율은 낼 수가 없어요. 일단 라리풀 one kill만 가지고는 동익깁 모든 맵을 진짜 열심히 뛰어다녀야 되는데 그 몹이 새는 게 많거든요. 그것을 새는 몹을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한 몹을 많이 잡기 위해서 필요한 게 루시드 스킬도 필요하고, 그리고 버프 지속을 통한 이퀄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도 필요가 한데, 여러 영상들 속 루미 광부 고수분들 영상 보면 엄청 쉬워 보이잖아요. 이게 그 스펙이 많이 높으신 거예요. 그게 보통 그 영상만 보시고 막상 시작을 하셔서 직접 해보시면 라리풀 one kill 스펙만 가지고는 이제 따라 할 수 없다는 것은 이제 알고 계셔야 해요. 그 이퀄 상태 유지를 위해서 버프 지속이 필수고, 거기에 그리고 또 극 효율을 위해서 특수 코어를 사용하기도 해요. 보통 바이퍼도 그렇고 메카닉도 그렇고 설치기를 사용을 한다던가, 바이퍼처럼 꼭 필요한 서펜트 유지를 위해서 그럴 경우 특수 코어를 사용을 하는데, 루미너스 역시 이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특수 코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가장 큰 문제가 설치 루시드 one kill 컷을 내려면 스공이 1500만 정도가 필요해요.
이 정도 스펙이면 섀도어 신전 메익 1kill에 거의 버금가는 정도죠. 물론 섀도어가 똑같은 1500만 스공이라고 해도 템 세팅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기는 하고, 피로도도 루미너스에 비해 높기 때문에 섀도어가 무조건 좋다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요. 최대 효율을 위한 요구 스펙이 루미너스 역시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딱 라리플 1kill에 맞춘 스펙으로는 루시드 스킬이 아마 5kill, 6kill 이 정도가 나기 때문에 사실상 효과를 보기 힘들어요. 저처럼 이렇게 새 계정에 키우는 부캐라서 유니온도 없고 버프 지속 하나도 없는데, 루시드가 5kill, 6kill 이러면 시간당 6천만 메소 먹는 것도 쉽지 않아요. 숙련이 많이 필요합니다. 보통은 일반적으로 루미너스는 시간당 5천만 메소에서 8천만 메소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편차가 많이 크지요. 이게 스펙에 따라서 많이 편차가 나는 캐릭 중에 하나예요. 일단 제 캐릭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캐릭은 일단 루시드 2kill에 맞춰 두었고요. 지금 이 캐릭은 시간당 6천만 메소에서 한 6,500만 메소 정도 꾸준히 먹고 있는 캐릭이고, 제 유니온 설명드릴게요. 유니온은 기본적으로 저는 지금 1390입니다. 딱 가장 기본 링크만 키워둔 상태고요. 크왁의 팬텀이라던가 데미지를 위한 아크, 데몬 어벤져, 일리오, 그리고 스탠스를 위해서 미하이를 꼭 키워야 돼요. 다른 캐릭은 안 키워도 되지만 얘는 꼭 키워야 돼요. 이게 보통은 유니온이라던가 그리고 어빌에서 버프 지속을 넣어주면 무한대 유지가 가능한데, 저는 지금 버프 지속이 아예 없기 때문에 무한대는 유지는 안 되지만 있는 것하고 없는 것하고는 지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보여드리면 스공이 790만인데요. 이게 설치 루시드 2kill에 딱 맞춘 스펙이에요. 여유있지도 않고 정말 딱 2kill이 정말 겨우 딱 납니다. 메익 2kill 섀도어도 이게 스공이 한 550만 정도만 돼도 충분히 많은 메소를 획득이 가능했었는데, 루미너스가 이렇게 사실상 요구 스펙이 높아요. 여기서 300만만 돼도 그냥 어둠 라리플만 가지고 사냥을 하겠다, 그 효율까지는 바라지 않는다 하면 스공 300만, 350만만 되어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이제 효율을 조금이라도 더 높이기 위해서 설치 루시드 2kill에 맞춘 거고요.
이 캐릭 역시 드랍 2줄, 그리고 메소 획득, 그리고 5줄 해가지고 매획 100, 그리고 아획 40에 맞추었는데요. 아획 반지, 매획 반지, 매획 반지, 얘는 이벤트링 대충 끼워놨고요. 매획, 목걸이, 펜던트 하나는 네커를 대충 끼워놨는데요. 이거는 제 육성할 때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육성할 때 정펜을 끼는 자리이기 때문에 정펜을 끼고 렙업을 했었고요. 이제 247이 되어서 지금부터는 비석을 세우고 이제 광부를 하는 캐릭이기 때문에 이제 정펜을 빼고 지금 대충 정펜, 메커를 껴놨습니다. 무기 같은 경우는 아케인인데, 샤이닝 로드 같은 경우는 엄청 싸요. 이게 아케인이어도 엄청 싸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유니크 10성 정도를 제가 엄청 싸게 샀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서 17성까지 올렸고요. 공짜로 나오는 큐브 돌리다 보니까 어떻게 레전까지 올라갔고, 옵션을 보면 데미지 퍼에 크리에 마력퍼 한 줄인데, 광부하기에는 딱히 불편함 없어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사벨 18성, 윗줄 21퍼 이것도 싸게 구입을 했었고, 자, 전체적으로 17성, 18성 템이에요. 에픽도 있고 이렇게 유니크도 있고, 인트템 같은 경우는 많이 비싸지가 않아 가지고 그냥 적당적당히 싸게 나오는 템이 있으면 한 20억 정도에서 구했던 것 같고요. 이거는 17성 에픽 이런 거는 한 10억? 10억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비싸진 않았습니다. 이런 교불템에는 투자를 하지 않았고요. 큐브는 돌리지 않았어요. 이렇게 템 보시면 특별히 높은 템은 아니고요. 사실 이게 섀도어 메이크 2킬 정도 투자하는 돈으로 맞출 수 있는 그 정도 스펙인데요. 이 정도 스펙을 맞추시면 딱 루시드 스킬 2킬에 나기 때문에 6천만 이상 수익을 여유 있게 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처음 광부를 입문을 하시는 분들, 뭐 돈을 많이 투자해 가지고 뭐 최대의 효율을 원하는 그런 캐릭을 찾는 분들, 딱 잘라서 이게 최고라고 말씀은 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편하지만 최대의 메소를 먹는다. 뭐 섀도우처럼 조금 뭐 피로도가 있지만 더 높은 메소를 먹는다. 뭐 이런 캐릭터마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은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영상들 더 참고해 보시면서 자기한테 맞는 캐릭터를 찾는 것이 가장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뭐 굳이 유명한 캐릭터인 뭐 섀도어, 메카닉, 루미너스, 키네시스, 선콜, 바이퍼 이렇게 유명한 캐릭터 말고도 그냥 좋아하시는 캐릭을 하셔도 스펙이 높아지면 최소한 5천만, 5,500만 이 정도는 뭐 어떤 캐릭을 하셔도 메소 획득이 가능하거든요. 그냥 자기가 딱 맞는 캐릭터 하셨을 때 그냥 재밌는 캐릭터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좋은데 최대 효율을 내기 위한 캐릭터는 뭐 이제 몇 개 없으니까, 최대치를 내기 위한 캐릭터는 몇 개 없으니까 뭐 루미너스라던가 섀도우라던가 메카닉이라던가 키네시스 뭐 이 중에서 뭐 딱 찾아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2킬로 이제 사냥하는 제 영상, 제 사냥 방법 영상 이렇게 쭉 남겨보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빛과 어둠은 하나. 빛과 어둠은 하나. 어둠을 가르는 한 줄기 빛. 이제부터다. 빛과 어둠은 하나.
파괴적인 힘이 어둠이 느껴지는가?